뭐야, 너까지 온 거야?
더스트와 애쉬. 알파퀸님, 무사하십니까?
이런, 방해꾼이 왔군.
미안하지만 파이, 우린 지금 바빠서 널 죽여줄 시간 없거든? 가서 혼자 놀고 있어.
알파퀸님께서는 우리의 하늘 같은 대선배시다. 그런 분께서 위기에 처하셨는데 보고만 있을 것 같아?
선배? 위기? <laughs> 아직도 아무것도 모르는군.
아무것도 모른대요.
여기 있는 이 여자는 네 선배가 아니야. 이 여자는
닥쳐! 그 이상 짓거리면!
아, 무서워라. 왜 말 못하게 하는 거야?
이야기는 때가 되면 내 입으로 말할 거야. 너흰 꺼져! 꼴도 보기 싫으니까!
마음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한 거야? 어쩔 수 없군. 그럼 시간을 좀 더 주지.
하지만 아무리 고민해도 답은 뻔할 거야. 넌 우리와 함께 가야 해. 그것 말고 선택지는 없어.
꺼지라고 했을 텐데.
그러지. 사라져 주겠어.
하지만 조만간 다시 올 거야. 그때는 얌전히 우리 친구가 되라고.
너는 기억나? 파이 윈체스터. 이상할 정도로 예의 바르게 굴던 녀석이지.
기억해 주셔서 영광입니다, 알파퀸님. 무사하신가요? 적습을 당하신 직후에 이런 말씀을 드리기 송구스럽습니다만 혹 사색을 다 마치셨는지 여쭙고 싶습니다.
절반 정도는 끝났다고 봐야지. 태어나고 자란 곳, 살았던 방까지 가봤지만 내 마음은 움직이지 않더군. 역시 난 알파퀸이 아닌 거야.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보고 싶은 곳이 있어.
제가 모시겠습니다. 어디로 가실 예정이십니까?
신강고등학교. 오고 싶으면 와도 돼. 하지만 방해하진 말아줘. 내가 결론을 낼 때까지는.